네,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이 소울브링어랑 윈드시어랑 데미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이제 오즈마 삼 페이지에서 같이 해볼 건데, 요즘 워리어가 와일드베인 말고도 윈드시어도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이슈가 많죠. 당연히 항마 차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라그란데에다 구름멸마 태도까지 껴서 데미지 뻥튀기가 어느 정도 많이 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 어깨 신발 개막이 아니라 저는 기존에 폭풍 세트 썼었기 때문에 상의 하의 개막을 갔어요. 그래서 고점이 낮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솔광님 같은 경우에는 무기 이십 강에다가 방어구 쪽은 십오, 십사, 그리고 악세랑 보장 쪽이 십오 강 그 이상으로 세팅을 해주셨어요. 소울브링어가 요즘 약하다는 말이 좀 많습니다. 요즘에 그런 말들이 있어요. 이제 약한 캐릭터들은 이십 강을 가도 강한 캐릭터들 십오 강만도 못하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오즈마 들어가 볼게요. 저기 이 파티는 버퍼팜님이 파장이니까 그냥 들어가서 설렁설렁 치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야, 시원시원하게 잡아주시네요. 그동안 버프 사용 좀 켜놓겠습니다. 자, 바로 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시작하자마자 이게 뭔 일이야. 자, 벌써부터 딜이 서로, 아이고야. 이건 그냥 각성기 뽑을게요, 한번. 자, 데미지를, 아, 이기진 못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벌써 따-, 따라잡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도. <laughs> 아니, 근데 딜 따라잡는 것만 해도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 안 돼요. 아, 각성기를 처음에 쓰지 말 걸 그랬나? 이따가 쓸 걸 그랬나요? 기다렸다가 가겠습니다. 어, 이거 브이브이 눌렀잖아요, 선생님. 이건 긴급 회피로 피해주고. 중력 패턴 나왔으니까 빨리 딜 하는 게 맞겠죠? 안 돼. 이 중력 패턴 나오면은 딜을 못 넣어요, 제가. 오케이. 기다렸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야. 이건 약간 사리면서 할게요. 최대한 코인은 안 쓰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미리 살 구멍을 한번 빠져 만들어 보죠. 이것도 일단 같이 깨는 드릴게요. 안 들어가죠. 아이고 이런. 한번 죽으셨네요. 어, 그래도 저 나올 때까지 딜을 안 쳐주고 기다리시네요. 각성기도 일부러 안 써주시는 것 같고 최대한 공정하게 하고 싶다라는 마인드이신 것 같죠. 아마 제가 각성기를 쓸 때까지 안 쓰시지 않으실까 싶으신데 여기서 맞은 다음에 퀵스. <gasps> 어머야, 잘못 눌렀네요. 저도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퀵스 쓰는 도중에 잘못 눌러버림. 이제 서로 일 코인 썼으니까 각성기 마음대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편하신 대로. 아니 일단 데미지 자체가 내가 이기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니까. 내가 뿡뿡이 나왔네요. 아, 이거 약간 트롤했네. 어, 전가요? 오케이. 이거는 위에서 제가 그럼 치면 되죠. 이건 피할게요, 한번. 진짜 와베만 센 게 아니야, 지금. 윈드시어도 진짜 세요. 어, 야, 이거 박수 맞았다. 이거는 저도, 아, 일단 각성기 안 쓰고 있긴 했었거든요, 저도. 근데 저는 어차피 각성기를 쓰면은 약해지는 <laughs> 캐릭이라, 어, 지금은 그냥 각성기 어차피 저도 안 쓰겠습니다. 윈드시어한테 각성기는 거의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물론 데미지가 약간 더 세지는 건 맞는데, 윈드시어한테 각성기는 좀 급박한 상황에서 쓰는 무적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윈드시어 라그란데 써본 결과. 그래서 이건 폭주 패턴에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는 자연스럽게 피해주고, 어, 기다렸다가, 어, 이거 긴급 회피를 둘 다 써버렸네요. 어이구야.
야, 이거 바닥에 깔린 게 아직 남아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저도 이건 딜 안 하고 있어 볼게요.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이번에 맞고 다시 픽스를 쓸라 했었는데, 어우야. 일단 둘 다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지금. 근데 각성기는 둘 다 안 쓰긴 했거든요. 각성기는 둘 다 안 썼는데 지금 딜만 봐도 삼억 칠천 대 삼억 천만이에요. 진짜 어, 차이가 좀 굉장히 많이 나는 편이긴 하죠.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이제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죠. 이십 강 약한 캐릭보다 십오 강 센 캐릭이 딜 잡는다. 진짜 그렇습니다. 진짜로. 진짜 강력한 건 맞아요. 물론 지금 어, 소울분이 개개막을 안 가셔가지고 이제 데미지가 약간 더 낮은 건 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저는 상의 하의가 고점이 굉장히 낮은 세팅인데도 불구하고 어깨 신발 개막이 아니라 상의 하의를 가서 저도 고점이 낮은 상태예요. 이거는 양쪽 다 데미지를 거의 십 퍼센트씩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은 서로 맞습니다. 그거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십오 강과 <laughs> 이십 강이에요. 근데 데미지 차이가 오히려 이만큼 나온다는 게 네, 조금 아이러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개인적으로 윈드시어는 이제 제 채널을 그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애정도 많이 갖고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어, 솔직히 강한 건 저도 좋죠. 제 입장에선 좋은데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다른 캐릭터들을 빨리 올려주든 정 안 되면은 이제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얘네들이 약간 낮아져야 될 수도 있다고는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조속한 밸런스가 다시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